살인마의 편에 든 것이냐?
어, 전 세계에 계시는 어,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여기는 전두환 대통령 장례식장입니다. 전두환 대통령께서 내일 어, 그 육신의 저 화장터에 가셔가지고 화장을 하시고 지금 장지가 없어가지고 장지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도 장지가 지금 없습니다. 전두환 대통령도 지금 장지가 없습니다. 내일 서울 추모공원에서 화장을 하신 다음에 그 화장하신 납골을 어, 연희동, 연희동 자택으로 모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언제부터 이런 나라가 되어버리고 그랬습니까? 전두환 대통령께서는 오일팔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 전두환 회고록이 일 권, 이 권, 삼 권인데 그 전두환 회고록마저 이 현 정권은 출판 금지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두환 회고록 일 권, 이 권, 삼 권은 권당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권당 오백만 원이 넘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오일팔에 대해 가지고 나와서 외치고 있는데 이 오일팔은 함부로 떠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지만원, 지만원 박사님, 지만원 박사님 쪽과 수많은 계엄군들이 그 오일팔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자료를 가지고 자료를 정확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이제 전 국민들한테 알리게 되면은 지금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오일팔 세력이 말할 수 없는 증거를 밀고 그러면은 우리가 오일팔 세력의 노예가 에서 해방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기는 어, 장례식장이고 그러지만은 여기는 전쟁터입니다. 좌파, 우파 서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자기 이슈를 내세우고 외치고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장례식장이고 그렇지만은 전쟁터입니다. 자, 이 모든 문제를 남기시고 전두환 대통령께서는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앞으로 역사가들은 이 사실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 있을까요? 또 이렇게 한 나라의 대통령을 지낸 어, 전두환 대통령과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장지를, 묘지를 쓸 수 없게 만드는 정권이 이 문재인 세력 정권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명심하, 명심하셔야 되고 나중에 이들이 이제 정권을 잃, 잃고 저들의 정권을 잃어버리고 다른 새로운 세력이 정권을 잡고 정치 권력을 잡고 그랬을 때 그때 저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고 그럴까? 지금 보수 세력들은 나와서 뭐 데모하는 분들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이런 형광에 문재인 세력이, 문재인 세력과 좌파가 이런 멀지 않아 가지고 똑같이 당하고 그럴 겁니다. 그때를, 그때 한번 봅시다. 지금 국가는, 국가의 여론은 분열이 되어버리고 대통령 까매도 안 되는 자들이 대통령 하겠다고 지금 난리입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현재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사기 탄핵, 체제 탄핵, 그 탄핵을 박근혜 대통령을 당한 이후에 탄핵이라는 독국물을 전 국민이 마셔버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미쳐버려가지고 지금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국제정서, 국제정, 국제정세로 보게 되면은 지금 모든 강대국은 중국하고 미국하고 자유세계하고 중국, 중국하고 전쟁을 피할 수 없는 단계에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종전이라네요. 문재인 세력이 지금 종전이라는 바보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종전 다음에 뭘 할 겁니까? 자, 여기서 제가 하고 다음에 이제 일곱 시까지 제가 여기서 계속 이제 여러분들에게 현장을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결. 예.
없으면은 이것으로 저희 얘기는.